꽃님들 <laughs> 오랜만에 어, 또, 어, 또 몇 주 건너뛰었죠. 오랜만에 또 춥기 전에 이제 춥기 전에 또 자인장에 부지런히 오늘 보니까 자인장이더라고요. 음, 내일은 구일 청도장입니다. 오늘은 팔 일, 음, 십팔 일, 십팔 일인가요 오늘? 십팔 일?
예, 삼팔 맞아요.
응, 삼팔장. 오늘은 어, 십팔 일이라 오늘은 자인장입니다. 가을꽃이 뭐가 있나 한번 싹 돌아볼게요. 지금 막 울룩불룩 뭐 아주 색상이 뭐 울룩불룩 뭐 노란 꽃, 분홍꽃, 뭐 핑크색, 와, 뭐 용담도 눈에 띄고요.
아, 그래요. 잘 되죠? 그래, 아파트 그 배찰 들어오면 그 대기 좋아하는데.
국화도 역시 국화 좀 있고요. 국화는 뭐 거의 뭐 다 팔고 이제 요, 요거 있네요.
배치 잘 들어오면
요거 무슨 또 이쁜 꽃이 있나 여기서 한번 돌아볼게요. 국화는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꽃몽우리 요렇게 된 걸 사야 돼요. 요렇게. 그래야 피어, 피어가면서 보고, 어, 이래야지. 요렇게 다 핀 거는 요거는 이제 좀 싸게 줘야 됩니다. 이렇게 다 핀 거는 이제 볼날이 얼마 많이 안 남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싸게 팔아야 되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이제 요런 걸 사야 오래 오래 볼 수가 있어요.
예.
사장님, 요즘 국화값이 어떻게 돼요?
국화 가격요 사천 원가.
이거?
예, 예.
사천 원?
예, 사천 원. 딴 데 가면 그 육천 원 있는 줄 알죠? 육천 원, 뭐 칠천 원.
야, 이 가격 실화야?
예.
<laughs> 진짜 이건 뭐 커피 한 잔 값이네?
그렇죠, 맞아.
그러면 요거 세 개 다 사천 원씩? 얘도 사천 원, 얘도 사천 원, 얘도 사천 원.
예, 예, 예. 가들은 다 사천 원짜리. 예, 예. 예.
이야, 국화 참 농사진 값도 안 나오네. 농사진 값도 안 나와. 사천 원. 야, 지금 이렇게 필 것도 많고요. 이거 베란다에 갖다 놓으면 진짜 이거 다 피거든요. 오래 볼 수 있는 거죠. 오래. 오래. 예, 요렇게 피어가면서 이렇게 몽우리도 많고, 어, 요런 걸 사야 돼요. 요런 거. 사천 원씩입니다. 에키네메스, 아니, 아니, 얘 이름이 에키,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가 지금도 이렇게 있네요. 색상은 이거 너무너무 이쁘죠? 에키네시아 육천 원입니다. 오늘은 또 요것도 있어요. 세작 베고니아. 우리 집에도 지금 세작 베고니아가, 베고니아가 요렇게 우리도 여름에 보내지 않고 살아가지고 있어요. 밖에 내놨는데, 와, 오렌지로 이렇게 꽃이 오렌지로 요렇게, 요거는 이제 시들었고 요렇게 오렌지로 가격이, 가격이 어, 만 원이네요.
요거 얼마 합니까?
사천 원이요. 만 원이네요, 가격이. 요래요. 꽃이 요렇게 이뻐요. 세작 베고니아. 오늘은 또
그, 그, 참, 이건.
예, 요거 사천 원씩이에요. 요거 다.
아, 요거.
요거 요거 용담. 용담 있네요. 오늘 큰 게. 야, 용담 팔천 원. 보라색. 용담. 어우, 십오 센티미터 분인 것 같아요.
이런 건 비싸겠네. 이거는, 이거는 억수 비싸겠네.
요거는 그거요? 사장님 이거 얼마야?
어떤 거요? 팔천 원 되겠습니다.
큰 거.
어, 이거를 다도 참여가
천량 여기.
참, <laughs> 참에 팔천 원.
얼마 파나? 이게 뭐 팔천이야?
팔천 원 한대요.
이거, 이거 봐야 좋은 기.
예.
거짓말.
좋은데 팔천 원 받는다고 거짓말이라고요?
와, 그러는데?
아니 이제 이거 꽃이 많이 다 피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격을 좀 낮췄나 봐요.
아하. 이런 안 피었으니까.
팔천 원이라고 너무 싸다고 우리 너무 싸다고.
너무 싸다고.
이건 핑크입니다. 이거 핑크 용담 핑크 팔천 원. 용담은 뭐 월동이 너무너무 잘 된다고 하죠. 월동이 너무너무 잘 된다고 해요. 야생화 중에 야생화.
아, 내가 꽃 하나인데 더 싸다.
야생화 중에 야생화 용담 월동이 아주 잘 됩니다. 이거 삼 년 키운 우리 꽃님, 삼 년 키운 우리 그, 음, 사장님, 아유 그거 보고 제가 반했어요. 삼 년을 키웠는데 어마어마하게 이 용담이. 요거 팔천 원. 아유 이뻐서 이렇게 자꾸 들어보네요. 에키네시아도 이쁘고, 요거는 이제 바늘꽃이라고, 바늘꽃 요런 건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이래요. 오늘은 뭐 때 아닌 뭐 한입 세이지가 또 있, 있어요. 한입 세이지.
아, 야.
한입 세이지가 가격
아파트는 꽃 안 사는
요렇거든요.
아,
이천오백 원이네요. 이천오백 원. 어, 한입 세이지도 이렇게 있어요. 어휴, 지금도 이렇게 한입 세이지가 이렇게
사기야.
나오네요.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키가, 키가 요렇게, 키가 아주 늘씬하니 한입 세이즈 이천오백 원입니다. 아우 너무 싸다. 이렇게 한입 세이즈 찍어보고요.
야, 야, 맞다. 예.
사장님 이건 뭐예요?
어, 그거요, 세이지.
얘도?
보라 세이지.
아 얘도?
야, 이름 그거 있어요. 나도 지금 이름은 잘 모르겠어.
아 얘도 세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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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캔디 세이지.
캔디 세이지.
예, 예.
얘는 가격이?
캔디 세이지. 그거 만 이천 원요.
아 분은 되게 큽니다.
야, 오렌지. 오렌지 색입니다. 주황 안 나왔어요. 그 오렌지 해놨네.
이것도 세이지라고 해요.
아니요. 오렌지색.
세이지 만 이천 원이네요. 만 이천 원.
주황하고 빨강은 맨 나중에 나와요.
분은 뭐 사장님 이거 월동 되나요?
진짜 추워질 때 딱 나오지. 월동 되죠. 월동 잘 돼요.
월동 되고.
예, 예, 월동 잘 돼요.
세이지, 이것도 세이지라고 해요. 어디가?
향기가 아주 좋은 향등골풀.
이건 뭐야? 어?
향, 향기 등골풀.
향.
예, 예.
아, 향 등골풀.
예, 향기가 좋아요.
이것도 월동되고요.
그래, 그럼요. 그래가 얘가 벌들이 잘 날라와요.
얘는 얼마예요?
그거요. 저도 잘 몰라요. 이게 또 떨어져 붙는 것 같다.
가격이,
구천 원만, 구천 원, 구천 원.
가격이 구천 원.
구천 원. 예, 예.
월동되고.
예, 월동 잘 되고 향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아.
향 등,
아, 이게 향이 좋아요.
예, 예, 향기 등골.
등골풀. 음.
예, 향 등골.
아유, 이 이름도 어려워.
예, 예.
이거는 이제 우리 다 사셨네, 꽃님들이 사놓은 거고.
예, 예, 예.
뭐 요런 난도 있습니다. <laughs> 난도 있습니다. 어머, 이거 뭐예요?
이거요, 추명국.
추명국? 근데 이거 호꽃인가 봐.
예, 예. 예, 호꽃인데 색깔이 좀 흰색에 가까우네요.
음, 음. 색깔이 요거는 진짜 흰색이네.
예, 예.
아, 또
예, 예, 분홍은 또 따로.
이렇게 몽글몽글 이렇게 꽃은 이렇게
카드는 안 될 끼고.
예, 카드는 안 돼요.
몽글몽글 있고. 추명국 이거 만 원이네.
금액 사요. 그 색깔이 만 원이면. 금액.
요렇게 만 원 돼 있죠? 만 원.
그 색깔 사고 싶어도 안 나와요.
요렇게.
이, 이거는 원래 키가 이래 크나?
어, 이 색상은 좀, 좀 특이하네요.
야, 야, 향기가 좋아가 이거만 그저 그렇습니다.
특이해.
요거 두 개 줬어.
음, 특이합니다.
예, 예, 예.
만 원. 명국이,
그러면 얼마고?
만 구천 원.
명국이 만 원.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도 이거 사가시네.
안 되고요.
<laughs>
이거 우리 여, 저 이건 야생화 집에서 가왔는데 우리 꽃나는 데서는 여기 만 오천 원 하고 있는 거 우리도 뭐 알고 우리 싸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아, 뜨겁다, 야.
자, 이거 있습니다. 이제 이제 묻지 마서.
네?
이제 이제 묻지 말라고.
샤프란도 지금도 샤프란
이제, 이제 밖에 안 낼 기라.
<laughs>
사천 원.
죽어도, 죽어도 안에서 죽이 돼야지.
지금도 이렇게
아니, 홀딱 들고 가버린 거.
저 경찰들은 와지래요.
요런 애도 있고요.
아니, 조사를 왔네요.
요렇게 금방 이렇게 팔렸습니다.
아, 민간 거 조사하러.
향 등골, 등골풀 금방 이렇게 팔렸고요.
그래, 조사하러 왔지.
아이고, 요런 애들도 나와 있습니다. 아기자기 아기자기. 야,
요게 보석금전수거든요. 보석금전수 원래 가격 되게 비싸 지금.
어, 금전수. 어, 그렇죠.
근데 이거 만 사천 원이에요.
만 사천 원?
야, 보석금전수 요거보다 조금 큰 거 가격 되게 센데 새로 나왔잖아요.
에. 음, 어, 이거, 이, 어, 요런 애는 좀
보석금전수.
이거 띵가와가 파는 거 아닙니까?
비싸지.
우리 그렇죠.
요런 애는 좀 비싸고.
우리는 그 도매에서 가온 그대로.
무슨 에키네시아가 지금 이렇게 꽃대가 그냥 다글다글해?
예, 이게 시야 맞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다글다글하네.
<laughs>
나는 씨, 뭐, 나는 봄에 들인 게 여태 꽃, 꽃을 안 피우는데 초여름에 얘는 막 꽃대가 지금도 막 얼마야? 아이고, 육천 원. 이야. 어? 이거 안 이쁘나? 안 이쁘나?
예쁘네요, 사장.
꽃대도 이렇게 다글다글하고. 요거 사장님 요거.
아, 저, 저,
예, 이거 무조건 월동되고.
아, 사장 잘 심으셔. 야, 너 약초다고.
어.
얘가 약초야요.
육천 원, 육천 원.
가격 엄청 싸잖아요. 저는 월동 잘 되고 식물로도 되고 뿌리로도 되고.
아, 이거 내가 가져가고 싶다.
홍삼하고 똑같다고요.
사장님 이것도 작은 거네. 이거는 아까 그거 어, 작은 거.
예, 예. 작은 거예요. 요거는 투구꽃입니다.
투구?
투구.
아, 투구.
예, 투구꽃이에요. 그게 투구꽃이에요.
투, 투구 닮았다 해서 투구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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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투구 닮았어.
어, 얘가 저거 개미치라 그랬죠?
예, 예, 예. 예.
개미치 육만 원?
쑥부쟁이 삼만 원, 예, 예.
삼만 원, 삼만 원. 아, 쑥부쟁이.
예, 품이죠. 예.
아, 쑥부쟁이 삼만 원.
요거 월계수고요. 예, 예, 이거 잘 돼요.
아, 얘가 월계수.
예, 예, 월계수.
월계수는 꽃이 있어요?
암꽃은 꽃이 있대요. 근데 암꽃을 알 수가 없어요, 암수를.
어, 월계수도 뭐 정원에 심고 월동되고?
음, 어, 좋다. 너무 잘 돼요.
어, 그럼 이게 얼마입니까?
예. 만 이천 원.
자, 요런 것도 있습니다. 아주 단풍이 든 것 같이 아주 키가 늘씬해 갖고 애목대로 요거 요거.
도매에서 너무 잘 돼요. 예, 예, 예.
이거 이거 걔 안 괜찮지 않나?
희열이 있습니다. 공기 전하시.
아, 얘가 피어리스야. 야, 이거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이거는 꽃이 없잖아.
왜냐면 피어리스는 나도 몇 년 키웠는데 꽃, 꽃이 없어. 꽃이 없는데 꽃이 있다고도 하는데 나는 꽃을 핀 적은 못 봤어.
아, 사장님.
근데 이렇게 단풍이 들었네.
사장님 뭐 있어도 사장님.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와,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싶다.
야도 월동 잘 되고 노랑나비입니다.
이거 하나 가져가고. 추명구.
아사 노랑나비.
추명구 요런 색깔은 이제 추명구 사천 원.
금액도 사고 팔천 원짜리.
추명구. 명국이 있어? 명국이 사천 원.
금액이 그거 있어요. 사요. 싸더라.
세이지. 세상에 세이지가 뭐 지금 뭐 야, 이렇게
세이지가 색깔별로 오늘 전부 다가 있습니다. 오늘도 세이지가.
세이지 이천오백 원씩. 어이구, 사랑초가 나왔네요. 요런 사랑초는 뭘까요?
야, 원래 향기 많이 나요.
난 이게 없어가지고 아, 이 엄청 큰데 이만이 큰데
음, 사랑초
<laughs>
까본도 싸게 갖고 좋은 기라야.
삼천 원.
언제 없어졌건지.
푸푸레야, 푸푸레야 사랑초.
어느 날 없어져.
어, 한 서너 개 내놓으면 아는데 한 스무 개 밖에 내놔
원래 많이 그렇게 하면 몰라요.
땅콩이도 있습니다.
그러기네 딱 별로 있긴 해.
땅콩이.
없는 기라.
땅콩이 삼천 원.
아이고 그냥 여사를
천리향이 비싸거든요. 그만큼 된 거는 십만 원 가까이 합니다.
땅콩이 삼천 원입니다.
많이 커야
그러니까 그걸 가져간 거죠. 그건 십만 원대다.
와, 이건 뭐야?
아이, 그러니까.
아, 이거 사루비아.
우리 비싸다고 알고, 알고
보충을 시켰는데.
참 이거 옛날 어렸을 때 사루비아.
언제 다 먹나? 가만히 있구나.
이렇게 빨갛게.
약간
이천오백 원이에요.
야, 야, 방금, 방금은 더 비쌉니다.
이천오백 원.
아, 야.
이천오백 원.
세이지가 오늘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비싼, 그, 그러면 십몇만, 십얼마 하거든요.
와, 이천오백 원인데
뭐. 야, 천냥 비쌉니다, 천냥이. 그러니까 그걸 가져갑니다.
두 개 사서 합식해갖고
가격을 아니까.
이거 그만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이고.
이천오백 원.
나는 꽃 이름이 뭔데?
가요, 등골.
사장님 이거는 요거요.
어떤 거요? 달리아입니다.
달리아 얼마예요?
예. 만 원입니다. 이제 여기 노란 달리아도 나왔습니다.
달리아 노란 달리아.
요 아주 요 예쁘게 생겼네.
어, 이쁘게 생겼네.
예, 예, 예.
얘.
꽃이 모양이 조금 달라요.
어, 모양이 좀 그렇네요.
그렇죠. 어?
어, 막 색종이 오려놓은 것 같.
고혈압 당뇨에 가장 좋은 게 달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색종이 오려놓은 것 같이 모, 모양이. 이건 얼마예요?
이거요, 다 똑같아요, 만 원.
마, 만 원? 어, 이거 괜찮네.
예.
노란 거.
음, 정말 괜찮아요.
음, 정말 꽃이 종이 오려놓은 것 같이.
요렇게 생긴 게 그래 잘 안 나온다고요. 이런 거는 웃자다가 하나씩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아예 그거 탐나네.
예, 예, 예.
어? 그거 탐나. 아이. 아이. 엄마야, 아유, 시끄러.
예. 다음에 자주 오세요.
요, 요건 해국이라고 합니다. 해국. 보라 색깔. 해국.
야, 이제 묻지 마시고요.
해국이 꽃이 이래요. 꽃이 뭐 비슷비슷합니다. 어, 뭐, 쑥부쟁이 뭐 저런 거 뭐 이런 비슷한데 키가 저기 하형이 커요.
<laughs> 저 색깔은 없다.
하형이 커. 해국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와, 실하다 실해 이거.
야, 야.
사장님 이거 사천 원?
예, 예, 사천 원입니다.
이거 월동 너무너무 잘 되죠?
월동 잘 돼요. 해변국화, 해국 다 월동.
야, 이것도 탐나네. 이거 아이 다 탐나네. 오늘은 꽃이 좀
그렇게 가, 요 한다는데 같이 하시오. 야는 갯국입니다.
요거 요거 해변국화, 해변국화.
야, 갯국, 해변국화, 개국. 예, 예.
요거는 갯국?
갯국, 예, 예.
사장님 갯국이 그 꽃차 꽃차 해먹는 거지?
밤새면 되고요. 예, 예. 다 할 수 있어요. 예, 예.
아니다.
다 할 수 있다고.
그건 강국이고.
아니, 갯국이든 강국은 마지막에 나와요.
어.
국화 중에 최고 뒤에 나와요. 강국.
아, 강국은?
예, 강국 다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따서 꽃차 해먹을 수 있다는 거지?
예, 다 돼요.
갯국도?
해국도 그렇고 해변국화 다 식용할 수 있습니다.
갯국은 가격이 삼천 원.
예, 예.
갯국 삼천 원입니다. 차로도 마시고 강국만 해먹는 줄 알았더니 갯국도, 갯국도 해먹는다고 그래요.
아니, 여기 뭐 한다 가지고
아우 이거 해,
나도 좀 빨리 다른 하려고 하려고.
이거 내가 뭐라 그랬지? 해변국화? 아, 이거 마음에 드네요. 이거 야생화.
하고 있습니다. 아니, 준비를 못해서 이제부터.
음, 아이고 요런 건 얼마야?
아까 그 수박 한다며요.
요런 거는
아까 그, 그 수박
부겐베리아 칠천 원.
아, 야, 야, 야. 아, 아.
부겐베리아 칠천 원.
예.
야, 뭐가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펜지. 펜지? 아니지?
우리도 지금 빨리 하려고.
이게, 이게 뭐야?
그래도 여도 빨리 하면 우리도 막 한가 큰 많이 만들어가, 어, 한가하고 이렇게 올려 해보나 하고 꽃바람만 사야 돼.
러시안소스, 러시안소스. 러시안소스 삼천 원.
직원이 있어야 되겠네. 혼자는 안 되잖아.
그냥 못하지. 직원을 해서 하면 너무 좀 그런 게 아깝고, 뭐, 저거 농사를 좀 하려고
아이고, 흰 저것도 있어요. 세상에. 체리가 흰 꽃도 있네요.
해봐야 돼.
체리 이천사백 원. 어, 체리 세이지인데, 체리인데 흰 꽃, 흰 꽃 처음 봅니다. 또 흰 꽃은.
아니, 이거는 해도 석 달만.
국화 요런 거 뭐, 야, 큰 것도 사천 원인데 이거 이천오백 원이네.
석 달간 이제 지금 이런 장사 상가 전부 다, 절장도 이거, 그거, 재고 전부 나온다니까, 이 친구도.
이거 이천오백 원 살 바에는 사천 원짜리 큰 거 그거 사는 게 훨씬 더 좋고. 아이고, 빨간 국화 요런 거 좋지.
그렇지.
아이고,
월월 하면서 되게 잘 돼.
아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청하숙부쟁이가 좋고
요런 거 벨, 인디안 벨, 인디안 벨 삼천 원입니다.
홍화숙부쟁이 나온다. 아니, 청화는 청화고 홍화는 다
이렇게 인디안 벨 요렇게
홍화가 있고 청화가 있습니다.
삼천 원, 삼천 원 있고요.
어? 예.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홍화숙부쟁이에요.
아이고, 응? 어떤 거?
청화가 아니고.
홍화?
예, 예.
홍화, 홍화 쑥부쟁이?
홍화, 홍화.
홍화?
예, 예.
청화가 아니고 홍화.
예, 예, 홍화. 어, 그래, 붉은색 피는 거.
그러면 홍화 붉은색 저기 핑크색이라는 거지, 홍화.
예, 예. 예, 예.
아이고, 오늘은 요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사랑초 푸푸, 푸푸레야 이천오백 원. 노랗고 요런 것도 있고요. 또 요런 것도 있습니다. 오늘 이쁜이 국화, 이쁜이 국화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야, 요런 것도 두 포트 심으면 아주 많이 번져요. 많이 번지고 꽃도 잘 피우고. 아이고, 오늘은 펜지도 있습니다. 펜지가 벌써, 펜지가 뭐, 펜지 꽃 보니까 봄 같아요. 이제 벌써 이제 펜지가 나오네요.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음, 빨간색도 있고, 와인색, 뭐 흰색, 뭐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잖아. 선발이 딱 맞아야.
또 저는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내 아무리 뭔가 레시피를 가지고 있어도 같이 할 사람
사장님 이런 건 얼마예요? 펜지?
맞아요.
모종? 음, 천 원?
펜지요, 천 원. 예, 예.
모종? 음.
아우, 몇 원.
펜지 요런 거 뭐 분이 이래요. 모종, 모종분에다가 요렇게 천 원씩, 천 원씩,
예. 예, 난입니다. 오점난. 음이온을 팡팡 발생시키는.
천 원씩입니다. 펜지 천 원 요렇게.
아니, 야, 만, 거의 다 만 원짜리. 다가 아니고 거의 만 원짜리.
아이고, 용담도 요런 애도 있네요. 요렇게 조그만 애도 이천오백 원.
오점난 음이온 발생시키니까 좋아요.
햇볕이 싫어해요.
아이고, 펜지꽃도 이렇게
호접나고는 햇볕을 안 그럼 야야 그거 호접나는
심어 놓으면은 음, 씨가 뭐 발아돼서 계속 난 자리에서 계속 꽃이 핀다고 해요.
그러고 물을 저녁에 준다고.
펜지꽃이.
한 이십 일에서 한 달 사이에 한 번. 야, 한 달이나 이십 일이나 그 정도에 줘야 된다. 자주 주면 야들은 안 돼요. 야야야, 야들 자주 주면 절대 안 돼요.
펜지가 아주 또 천 원씩 이렇게 나왔어요.
불쌍해서.
노란 펜지도 있습니다. 노란색도 아주 화사하고 이쁘죠. 이렇게 노란색도 찍어봤어요.
그래요, 빨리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사장님, 가을꽃이, 가을꽃이 또 계속 이렇게 또 많이 나온다, 그죠?
그럼요, 가을을 빵긋빵긋 맞아드리고.
그럼 사장님 내일은 청도장 씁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럼 사장님은 이제 추우면 또 안 나오시잖아.
예. 예.
언제까지? 몇 월 달? 십일월?
계속하죠. 예, 이제 꽃이 작아지죠.
아, 계속해?
예.
어, 하기는 계속 하신다.
예, 예, 예. 계속하죠.
음, 알았어요, 사장님.
예.
아이고, 오늘 많이 파세요. 뭐 많이 나갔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당시 뭐 많이 사갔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쪽에 뭐 마늘, 뭐 파 잔뜩 있다, 그죠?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인장이 모든 게 가장 쌉니다.
네.